비트코인이 신고점을 try하지 못하고 하락한 현재 상황에서 이제 유명 유튜버들을 중심으로 바닥이 나왔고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갈 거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닥이라는 누군가들은 말합니다. 금리 인하, 유동성 늘어나는 환경에 공포 탐욕 지수가 최저를 찍고 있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MNAV가 1에 가까워졌기 때문에 바닥을 찍고 상승할 것이다. 왜냐하면 예전에도 그랬기 때문이다라고요. 개인적으로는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청산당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불안을 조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저는 대부분이 비트코인의 신고점을 향할 거라고 긍정적으로 보던 시점에서 급락이 나올 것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급락이 나올 때 어떤 이유로 떨어질 것인지 그 이유까지 말씀을 드렸고, 운이 좋게도 급락과 떨어진 재료까지 일치했습니다. 그렇다고 무지성으로 하락을 앵무새처럼 외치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중간중간에 반등이 올 가능성이 높은 구간들에서 관점을 제시드렸고요. 또 지금처럼 모든 알트코인이 박살나는 난이도 높은 장세에서 몇 종목 말씀 안 드렸음에도 해당 종목들이 큰 상승을 해주었을 뿐만 아니라 모두가 10,000달러 갈 거라고 말하던 제트캐시, 빅쇼트 자리도 미리 관점을 제시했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해제하면서 꺼드럭거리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양산형 채널처럼 무조건 상승, 무조건 하락할 거라고 편향된 시각으로 선동하는 게 아니라 욕심을 부려야 할 자리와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될 자리를 구분하는 태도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장에 대한 관점을 전달드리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 말이 진짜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아래 텔레그램 방에 근거가 다 남아 있어서 들어오신 다음에 찾아보시면 되시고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저는 비트코인이 여기가 바닥이 아니라 최종적으로 50K, 60K까지 하락해준 다음에 그 자리에서 월가 큰손들이 매집이 끝난 후 신고점을 넘길 정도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시나리오를 전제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무지성으로 음모론을 설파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 또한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의 미래를 믿는 사람으로서 시장이 언제나 좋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제 바람과는 다르게 시장은 흘러갔잖아요. 그래서 소나기를 피할 때는 피하자 이겁니다. 어차피 길게 보면 코인 훨씬 더 갈 텐데 중간에 세력들의 개미들을 털어먹으려는 움직임에 큰 손실 보거나 청산당하고 시장 떠나면 억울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모두가 공포에 떨 때가 가장 저점이라는 유명한 말처럼 세력이 고열까지 쥐어짜는 자리에서 사면 세력 평단가와 비슷하게 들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률이 커지는 거잖아요. 이런 관점에서 오늘은 누군가에게는 큰 돈을 날려서 인생이 망가질 수도 있는 상황을 막는 걸 도와주고 누군가에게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내용에 대해 다뤄보고자 합니다. 2022년 루나와 FTX 사태를 기억하십니까? 지금 그런 비슷한 징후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마이클 세일러라는 인물이 운영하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는 기업에서 말입니다. 비트코인 65만 개를 보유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가는 비트코인 10만 달러 시대를 맞이하면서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그렇게 비트코인 상승을 주도해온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그러나 지금까지와 다르게 이 기업이 코인 시장을 급락시킬 트리거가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회사가 비트코인을 팔기 시작하는 구간 또는 극단적으로 기업이 무너지는 상황이 생길 때 정말 큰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서는 2026년 1월 15일이라는 날짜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소프트웨어를 파는 회사입니다. 한국으로 치면 연매출 6천억 정도 하는 코스닥 중소형주 수준의 기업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이 회사가 본업에서 만성적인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소프트웨어를 팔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계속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어떻게 됐을까요? 천문학적으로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비트코인입니다. 2020년 이 회사의 CEO 마이클 세일러는 과감한 결정을 내립니다. 회사 자산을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에는 신선한 전략으로 보였습니다. 인플레이션 헤지, 디지털 골드 같은 그럴듯한 명분도 있었죠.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단순히 보유하는 걸 넘어서 마이클 세일러는 하나의 시스템을 만들어냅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만들어낸 시스템은 이렇게 작동합니다. 첫 번째, 투자자들로부터 돈을 모읍니다. 주식 발행이나 채권 발행을 통해서 말입니다. 두 번째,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삽니다. 대량으로. 세 번째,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회사 자산이 늘어나고 시가총액이 상승합니다. 네 번째, 늘어난 시가총액 덕분에 나스닥 지수에 편입되고 ETF에도 포함됩니다. 다섯 번째, 지수를 추종하는 기관 투자자들이 기계적으로 이 회사의 주식을 매수합니다. 실제로 현재 약 90억 달러가 이런 패시브 운용 상품에 투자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주가가 더 오르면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고 다시 비트코인을 더 삽니다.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됩니다. 마치 완벽한 선순환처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르면 회사 가치가 오르고 회사 가치가 오르면 더 많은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구조. 그런데 이 회사는 한 가지 더 영리한 전략을 사용합니다. 바로 전환사채를 활용하는 거였습니다. 전환사채를 발행한다는 것은 쉽게 말해 저희에게 돈을 빌려주세요. 이자는 안 드릴 거예요. 대신 나중에 우리 주식을 정해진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를 드릴게요 라는 채권을 투자자들에게 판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 회사는 이자율 0%로 전환사채를 발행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주가가 계속 오르는 상황이라면 이보다 좋은 딜이 없습니다. 이자도 안 받고 빌려준 돈으로 나중에 더 비싼 주식을 싸게 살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모은 돈으로 이 회사는 비트코인을 계속 사들였고 2025년 12월 기준으로 약 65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렇게 기관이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진입하기 전 이 회사는 사실상 가장 큰 고래가 되었습니다. 2022년을 기억하시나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의 유동성이 줄어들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때 일어난 일이 있습니다. 바로 루나 사태입니다. 루나는 이론적으로 완벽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폰지 사기에 가까운 결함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폰지 사기의 구조라고 지적을 많이 받았음에도 유동성이 충분할 때는 문제가 없이 계속 올랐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올라가고 양적 긴축을 하기 시작하면서 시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루나의 알고리즘은 단 며칠 만에 붕괴하면서 마이너스 99.999%를 기록했고, 당시 유망한 기업가로 칭송받던 권도형은 형사상 처벌을 받습니다. 당시 폭락이 일어난 구조는 똑똑한 돈들이 가장 먼저 빠져나갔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루나라는 코인이 가진 리스크를 간파했고 재빨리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그들이 빠져나간 후 남은 건 개인 투자자들의 피눈물 뿐이었죠. 파티가 한창일 때 똑똑한 사람들은 이미 출구를 찾고 있었던 겁니다. 2025년 비슷한 신호들이 감지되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서 말입니다.
모건스탠리는 갑자기 한 가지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 회사는 본업에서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다. 이는 MSCI 지수 편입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 모건스탠리는 이 회사가 본업에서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지금까지 이 회사는 성장 공식의 핵심적인 부분이 MSCI 지수에 편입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MSCI에 편입되어 있었기 때문에 ETF와 인덱스 펀드를 운용하는 기관들은 이 회사가 주식이 오르면 오를수록 그 비중에 따라 기계적으로 매수해왔습니다. 지수에 있으니까 사는 거죠. 근데 지수에서 빠지면 이렇게 기계적으로 자동으로 매수를 하던 게 모두 매도 물량이 됩니다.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규정에 따라 팔아야 합니다. 더 이상 주가를 떠받쳐줄 바닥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MSCI 지수에서 이 회사를 포함 본업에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매수로 시가총액 부풀려온 기업들을 모두 지수에서 제외할지의 여부가 1월 15일 날 발표가 됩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드러납니다. 2027년에 만기될 전환사채는 주당 전환 가격이 약 142달러였습니다. 투자자들은 주가가 142달러 이상 오르면 주식으로 바꿔서 이득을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자율 0%로 돈을 빌려준 겁니다. 근데 2024년에 들어서면서 상황이 달라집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니 스트래티지는 더욱 공격적으로 자금을 조달하기 시작합니다. 2024년 9월부터 11월 사이에 발행된 전환사채의 주당 전환 가격은 183달러였습니다. 2028년 만기 전환사채는 주당 전환 가격이 무려 1498달러, 2032년 만기 전환사채는 주당 전환 가격이 2043달러입니다. 이렇게 모은 돈으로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을 계속 사들였습니다. 스트래티지가 공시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회사의 비트코인 매입 단가는 약 73,000달러에서 74,000달러 사이입니다. 이 숫자가 왜 중요할까요? 미국 회계 기준에 따르면 암호화폐는 무형자산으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시가가 취득가보다 떨어지면 장부상 손실을 기록해야 합니다. 만약 비트코인 가격이 74,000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스트래티지는 분기 실적에서 막대한 손실을 기록하게 됩니다. 현금이 빠져나가는 건 아니지만 장부상으로 적자가 더 쌓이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심리적인 영향입니다. 투자자들은 가격이 74,000달러에 내려가지 않더라도 가격이 그 근처에 가까워지기 시작하면 회사가 비트코인을 돈 벌겠다고 했는데 지금 손실 구간에 들어갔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 인식이 퍼지면 투자자들의 신뢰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이런 신뢰가 무너진 게 이 회사의 주가에서 확인이 됩니다. 2025년 12월 5일을 기준으로 이 회사의 주가는 186달러입니다. 이 회사가 발행한 전환사채의 전환 가격이 183달러였는데 주가가 이 가격에 가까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전환사채를 가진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해봅시다. 나는 이 채권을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고 0% 이자로 돈을 빌려줬어. 근데 주가가 전환 가격보다 낮아졌네? 그러면은 주식으로 바꿀 이유가 없잖아. 차라리 돈을 돌려받는 게 낫겠어. 문제는 이 회사가 벌어들인 돈이 없다는 겁니다. 본업에서는 적자를 보고 있고 자산은 대부분 비트코인입니다. 만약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일제히 현금 상환을 요구한다면 회사는 비트코인을 팔아야 합니다. 그것도 급하게 시장 가격에 말이죠.
가장 충격적인 신호는 마이클 세일러의 태도가 변화했다는 겁니다. 평생 비트코인을 팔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자산의 미래다, 우리는 영원히 부유할 것이다 같은 말을 수없이 반복했죠. 그런데 최근 이런 마이클 세일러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2025년 12월 마이클 세일러는 X에 의미심장한 글을 올렸습니다. 녹색 점을 추가하면 어때? 라는 트윗을 올린 것이죠. 주황색 점은 매수를 의미했습니다. 그렇다면 녹색 점은 매도를 의미하는 것 아닌가? 비트코인을 절대 팔면 안 된다고 평생 강조해온 마이클 세일러가 드디어 매도를 시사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실제로 이 회사의 CEO인 폰리는 이미 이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기업 가치가 지금보다 더 떨어지면 비트코인을 매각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월가에서는 양털 깎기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양이 털을 실컷 길렀을 때 그 털이 가장 풍성할 때 깎아버리는 겁니다. 양 입장에서는 억울하겠지만은 양 털을 깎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효율적인 타이밍이죠. 지금 월가의 큰손들은 이 회사를 그런 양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이 회사는 첫 번째, 본업에서 돈을 못 법니다. 두 번째, 투자받은 돈으로만 비트코인을 삽니다. 세 번째, 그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시가총액만 부풀려집니다. 네 번째, 지수에 편입되어 기관들이 기계적으로 매수합니다. 다섯 번째, 실제 가치와 시장 가격 사이의 괴리가 엄청납니다. 이런 구조로 기업 가치가 뻥튀기 되었기 때문에 월가의 베테랑들에게는 완벽한 먹잇감입니다. 약점이 명확하고 구조적으로 결함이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스템. 더군다나 2023년부터 본격적으로 월가 기관들이 비트코인 시장에 진입했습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거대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 ETF를 출시하면서 새로운 플레이어가 된 겁니다. 이들 입장에서 이 회사는 어떻게 보일까요? 아, 근본도 없는 회사가 우리 들어오기 전부터 대장 노릇을 하고 있네. 약점은 뻔히 보이고 저걸 무너뜨려서 비트코인을 싸게 받아내면 우리가 진짜 시장의 주인이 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상황에서 흥미로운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커뮤니티가 JP모건에 대한 불매운동을 시작한 겁니다. 비트코인 지지자인 그랜트 카돈은 체이스에서 2천만 달러를 인출하고 신용카드 부정행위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비트코인 옹호자 맥스 카이저도 JP모건을 무너뜨리고 스트래티지와 비트코인을 사라면서 보이콧 운동에 가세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비트코인 커뮤니티는 JP모건의 분석을 비트코인에 대한 공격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전통 금융 엘리트 세력이 비트코인의 가장 큰 지지자인 스트래티지를 무너뜨리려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74,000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분기 실적에서 막대한 손상차손이 발생합니다. 장부상 손실이 쌓이고 주당 순이익이 급락합니다. 다음으로 이 회사의 CEO인 폰리가 비트코인을 매도할 수 있다고 경고했던 순간인 기업가치 대 비트코인 비율이 1 아래로 떨어집니다. 이 상황에서 회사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선주 배당금을 지급해야 하고 부채도 갚아야 합니다. 현금이 필요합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X에 올렸던 녹색점이 현실이 됩니다. 첫 비트코인 매도. 그렇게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팔기 시작했다는 뉴스가 퍼집니다. 소셜미디어와 금융뉴스에서 화제가 되죠. 전환사채 보유자들이 패닉에 빠집니다. 회사가 비트코인 팔기 시작했다는데 내 돈 돌려받을 수 있을까? 그렇게 MSCI가 스트래티지를 지수에서 제외하기로 결정합니다. 28억 달러에서 88억 달러의 자동 매도 물량이 쏟아집니다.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급락합니다. 183달러, 142달러였던 전환 가격들은 이미 의미가 없어졌고 더 아래로 내려갑니다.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일제히 현금 상환을 요구합니다. 65만 개의 비트코인 중 일부가 시장에 쏟아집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합니다. 스트래티지 주가도 동반 급락합니다. 이렇게 악순환이 가속화됩니다. JP모건이 경고했던 대로 기업 가치가 거의 비트코인 보유량에만 연동되는 상황이 됩니다. 아니, 그보다 더 나빠집니다. 할인 거래가 시작되는 거죠. 이 시나리오가 루나 사태나 FTX 붕괴와 닮아있는 이유는 바로 시간입니다. 이런 일들은 몇 달에 걸쳐 천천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며칠, 심지어 몇 시간 만에 벌어질 수 있습니다. 2022년 5월 루나는 단 3일 만에 사실상 영원이 됐습니다. FTX는 파산 신청까지 일주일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최근 금융시장에서 패닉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확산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무섭기만 할 겁니다. 하지만 잠깐 다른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 회사가 보유한 65만 개가 비트코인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급매로 공포 속에서. 그 물량을 누가 받아갈까요? 바로 준비된 큰손들입니다. 2023년 이후 암호화폐 시장의 지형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뱅가드 같은 월가의 거대 자산 운용사들이 비트코인 시장에 본격 진입했습니다. 이들은 조 단위의 자금을 운용하는 플레이어들입니다. 이들이 이 회사의 비트코인을 바겐세일 가격에 쓸어 담는다면 그 다음은 뻔합니다. 그들은 가격을 다시 끌어올릴 겁니다. 이번에는 자신들이 주도권을 쥔 채로. 생각해보세요. 월가 입장에서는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을 겁니다. 자기들 시장에 들어오기 전부터 대장 행사를 하던 근본도 없고 본업도 없고 그저 타이밍 하나로 올리던 회사, 이 회사를 무너뜨리고 그들이 쥐고 있던 비트코인을 자신들이 가져가면 비트코인 시장에 진짜 주도권을 쥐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가격을 다시 올리면 이번에는 월가가 진정한 승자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시장 붕괴가 아닙니다. 권력 이동입니다. 급락 이후 준비된 세력들이 물량을 싹쓸이하고 나면 가격은 다시 반등할 겁니다. 이번에는 더 강하게 말이죠. 왜냐하면 이제 시장을 지배하는 것은 변동성에 휘둘리는 한 기업이 아니라 조단위 자금을 가진 월가이기 때문입니다. 그 반등 구간을 잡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2022년 루나 사태 때를 떠올려 보세요. 루나가 무너지면서 비트코인도 함께 급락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바닥에서 매수한 큰손들은 2023년 이후 엄청난 수익을 냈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결함이 있는 시스템은 결국 무너집니다.
유동성이 충분할 때는 문제가 감춰지지만 유동성이 마르면 모든 게 드러납니다. 이 회사는 비트코인이란 혁신적인 자산을 가지고 있지만 가지고 있는 구조가 허약합니다. 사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회사를 대표적으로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본업으로 돈을 못 버는 회사가 빌린 돈으로 자산을 사고 그 자산의 가격 상승에만 의존하는 구조를 가진 회사들이 퇴출되면서 비트코인의 매도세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런 불안정한 순간이야말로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나는 때입니다. 그리고 큰 변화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큰 기회가 있습니다. 준비된 자에게는 위기가 기회가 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하락장을 두려워합니다. 왜일까요? 손 한쪽을 묶어놓고 싸우기 때문입니다. 현물만 가지고 있으면 가격이 오를 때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가격이 내리면 그저 손실을 감수하거나 손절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선물시장은 다릅니다. 선물시장에서는 양방향 거래가 가능하죠. 롱 포지션으로 상승에 베팅할 수도 있고 숏 포지션으로 하락에 베팅할 수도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고 레버리지를 쓰라는 게 아닙니다. 레버리지는 위험합니다. 저 역시 고 레버리지는 잘 쓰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숏 포지션을 활용할 수 있다는 카드가 있다는 것 자체입니다. 하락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카드가 있으면 시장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하락은 기회일 수 있다는 관점으로 생각이 바뀔 겁니다. 공포가 아니라 더 이성적으로 접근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락으로 수익을 내는 것에서 파생되는 심리적인 차이가 엄청납니다. 매일 상승만 기도하면서 감정적으로 매매하던 상황에 하락장이 와도 당황하지 않고 냉철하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히려 변동성이 클수록 기회가 많아진다는 걸 알게 됩니다. 문제는 저와 여러분이 어느 쪽에 있느냐입니다. 공포에 휩싸여 손절하는 쪽인가요? 아니면 냉철하게 기회를 포착하는 쪽인가요? 시장을 한쪽 방향으로만 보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양방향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인가요? 준비되지 않은 채 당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미리 준비하고 기다리는 사람인가요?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시장은 항상 움직이고 그 움직임 속에서 누군가는 파산하고 큰 돈을 잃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인생을 바꿀 정도의 돈을 버는 기회를 얻는다는 것. 그렇게 준비된 자만이 위험을 피하면서 기회를 잡는다는 것. 이번에 진짜 대부분 트레이더분들이 어려워하는 장이었는데도 비트코인 방향성뿐만 아니라 알트코인까지 적중했던 텔레그램 아래 링크 걸 테니 제 관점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한번 놀러 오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